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약속한 대로 저속 노화를 위한 산화질소 덤프 운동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산화질소라는 물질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미국의 루이스 이그나로 교수가 처음 발견했습니다. 그 이후에 노벨 의학상까지 수상하게 되었죠. 이것은 외부에서 흡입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혈액 속에서 발견하고 운동할 때 동맥 혈관 벽에서 만들어지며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물질입니다. 우리 건강에 굉장히 필요하고 좋은 물질이죠. 산화질소의 원료는 아미노산 중에서 아르기닌과 시트룰린이 좋은 원료이고요. 어, 비타민씨가 생성을 보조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물질 생성을 촉진하고요. 심장과 뇌, 음경 등 전신의 혈관을 확장함으로 혈류량을 증가시킵니다. 혈류량이 증가되기 때문에 조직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원활하게 되겠죠. 따라서 치매도 예방이 가능하다고 그럽니다. 자, 산화질소라는 물질을 보면 우리가 혈관 확장, 빨간 그림 보면 하얀 부분이 적다가 크게 어, 혈관이 늘어났죠. 그죠? 그러면 자연적으로 피가 잘 통과하고 피에 실려다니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굉장히 잘 되겠죠. 이건 우리가 거의 대부분 아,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한다는 거 아는 것이고, 그 세부적인 거 더 좀 살펴볼게요. 혈소판과 또 단핵구의 점착성을 낮게 해줍니다. 낮춰줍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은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엉겨붙는 것을 안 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혈관이, 혈액이 좀 묽게 잘 흘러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요. 그 반대편하고 같이 보면 플라그 생성에 대한 거죠. 플라그 생성의 주 요소인 엘디엘 콜레스테롤 산화를 억제해주고, 얘는 플라그 생성 예방하는 단핵구의 점착성을 낮춰준다, 이렇게 했습니다. 플라그를 생성하면 혈관 벽에 붙기 때문에 혈관 벽이 좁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혈액이 잘 흘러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맨 밑에 보시면 혈관 좁히는 동맥벽 평활근 세포 증식을 억제해준다. 그러니까 동맥벽의 평활근 세포 증식을 억제하니까 혈관이 이렇게 확장되어 있겠죠. 피가 잘 내려갈 수 있겠죠. Superoxide radical 분비를 억제해준다. Superoxide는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superoxide Oxide, free radical이라고 그러는 게 유리기입니다. 우리 몸에는 전자들이 두 개씩 이렇게 짝을 지어 있어야 안정성을 유지하는데 짝 이런 전자가 생기면 불안정하면서 우리 몸을 막 공격하기도 하고 특별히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기 때문에 건강상의 큰 문제를 초래해 오죠. 우리 몸 안에 있는 항산화제나 또는 우리가 섭취해서 들어간 항산화제가 짝 이런 전자에게 전자를 하나 줌으로써 이 유리기를 안정화시켜서 우리 몸에 유해하지 않도록 해주는 겁니다. 항산화제는 전자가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를 줘도 문제가 없겠지요. 자, 산화질소 열 배 증가시키는 법을 한번 살펴보면 걷기, 자전거 타기, 등산, 걸어서 골프하기, 헬스, 수영 등 뭐 수영할 때는 땀나는 거 물속이니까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땀이 날 정도로 조금 벅차게 하는 겁니다. 조금 세게 하는 거지 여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고 심박동량을 늘리며 전신동맥을 음, 운동시키면 동맥, 동맥벽에서 산화질소가 우리가 가만히 있거나 그냥 누워있거나 이럴 때보다 열 배 증가됩니다. 그래서 혈관이 굉장히 튼튼해지고 혈류가 빨라지겠죠. 자, 오늘의 운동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산화질소 덤프 운동은 잭 부시 박사가 발견, 만들어냈습니다. 한 동작을 열 번 세면서 반복하는 거예요. 스쿼트를 열 번 하고 팔 번갈아 들어올리기 열 번 하고 뛰지 않고 팔 벌려 뛰기 열 번 하고 어깨 누르기 열 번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건 좀 빠르게 진행하고요. 스쿼트, 또 alternating arm raises, arm swing, shoulder presses 요 네 동작을 연속해서 하는 것이 다 하면 한 번, 요걸 세 번 합니다. 한 세트. 그래서 하루에 한 서너 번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제가 지금 어, 한국에 왔기 때문에 어, 우리 조카입니다. 예, 대학교 삼 학년 조카고요. 미국에 있으면 이, 아, 조카가 아니고 손자네요. 제가 자꾸 혼돈을 일으키네요. 미국에 있으면 우리 손자들이 이제 사춘기가 돼서 안 해주려고 그랬는데 이, 이 조카는 대학교 삼 학년이니까 저한테 이렇게 잘 도와줬습니다. 하는 거 보면 스쿼트를 제대로 하잖아요. 어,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스쿼트 운동이 힘들죠. 그래서 훨씬 더 조금씩 내려가게 됩니다. 이때는 지금 빨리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을 번갈아 오르내리는데 잘 보셨죠? 손을 뒤로 흔들흔들하게 하는 거, 팔에 힘을 딱 줘갖고 앞에 딱 멈추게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팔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발은 뛰지는 않고 가만히 있죠. 어, 이게 이제 어깨가 아프신 분들, 관절이 아픈 분들 또 하기가 힘든데 그때는 손을 가슴에다 두 손을 얹어 가지고 위로 쭉 뻗어갖고 하시면 쉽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요렇게 열 번 네 동작 다 하는 것이 한 세트고요. 한 번 할 때 세 세트씩 하시면 되고요. 하루에 삼 내지 사 회를 하시면 제대로 하시는 겁니다. 산화질소 덤프 운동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고강도 인터벌 운동입니다. 이걸 우리가 실제로 세 세트를 한꺼번에 하고 보면 숨이 막 차올라요. <laughs> 이렇게 하더라고요. 어, 여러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짧은 시간에 열여섯 개의 근육이 다 운동이 됩니다. 두세 시간 간격으로 삼 내지 사 회 정도 하면 좋다. 이 운동을 하고 나면 한 두세 시간 후에 산화질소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번에 세 세트씩 빠르게 진행하십니다. 자, 요즘 한국이 굉장히 춥죠. 이번 주 너무 그냥 한파주의보가 아니고 한파 경보예요. 경보. 한 주일 내내 추우니까 밖에 운동하러 나가기가 굉장히 힘드시죠. 그럴 때 이 안에서 혈관이 정말 건강하게 된 운동을 하시고요. 그러면 뭐 천천히 늙는 속도가 늦, 늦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건 뭐예요? 건강을 엄청나게 증진시킵니다. 모든 관계 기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추운 날에 밖에 안 가셔도 되는 참 적절한 운동이라고 생각됩니다. 꼭 하셔서 건강에 큰 이득을 여러분이 다 챙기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